김도영, 이정후, 강백호의 연차별 연봉은 기아 김도영이 이천이십오 년 연봉 오억 원에 계약했다. 이는 이전까지 이정후가 가지고 있었던 프로 사 년차 최고 연봉인 삼 점 구억 원을 무려 일 점 일억 원 갱신한 계약 규모이다. 그렇다면 김도영 이전 케이비오 최고 타자였던 이정후와 이정후와 비견할 뻔했던 강백호의 연차별 연봉은 어떻게 변해왔을지 한번 알아보자. 우선 김도영. 김도영은 이천이십이 년 기아 일 차 지명으로 입단했지만 신인 시절부터 날아다니지는 못했다. 하지만 삼 년차 리그 엠브이피 선수로 만개했고 구단은 사 년차 최고액인 오억 원 계약으로 화답했다. 이정후. 이정후는 데뷔 이후 계속 커리어를 갱신하며 케이비오 최고 타자의 모습을 보여줬다. 비록 이천이십삼 년 부상으로 주춤했지만 최고의 활약을 한 만큼 대부분의 연차별 최고 연봉 기록을 가지고 있다. 두 번째 강백호. 강백호는 데뷔 시즌 좋은 활약을 하며 이천십구 시즌 이 년차 최고액인 일 점 이억 원을 받았지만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삼 시즌 슬럼프를 겪으며 연봉이 오십 퍼센트 가까이 삭감되었다. 하지만 이천이십사 시즌 준수한 성적으로 부활했고 연봉 칠억 원에 계약하며 팔 년차 최고액을 달성했다.